아, 오랜만에 그냥 형이랑 가니까 좋네.
어디 좋은 데가?
네? 아드레날린이 막 올라오는 그런 곳을 데려갈 겁니다.
그,
아이, 가보면 알아. 오, 오, 야, 불안해지는데? 어? 자,
과자 하나 먹을래?
너도 하나 먹을까?
달고나. 달고나. 앞에 보고 운전해야지.
아,
과자는 먹고 이 양반아.
응?
앞에 보고 운전해야지. 과자는 먹고 이 양반아.
와! 제가 여러분께 탈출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복 시 안전벨트를 풀지 않는다. 두 발로 차량 천장을 딛는다. 왼손으로 천장을 힘껏 밀어준다. 그리고 나머지 한 손으로 안전벨트를 풀어줍니다. 탈출 요령 아셨죠? 자, 그럼 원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런 재난 상황들을 실감나게 체험해보면서 위기 대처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입니다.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해온 제가 안전을 위해 꼭 기억해야 할 생존 노하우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일로?
이거
어, 가자. 비 내리는 호남선
좀 맞춰.
나는 열차에 기적살이 슬피 우는데요. 좋아, 좋아, 좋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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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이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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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불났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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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물을 이렇게 해서 적셔줘. 응? 입을 먹고 자세를 육십 센티미터 이하로 낮추고. 너무 낮췄어, 너무 낮췄어. 손잡이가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확인하고. 비상 유도등을 따라서, 비상 유도등을 따라서 침착하게.
자, 이 피난 유도로로 어? 유도선을 따라서 가는 거야. 바짝 붙어서 비상구
비상구로, 나가는 거야. 어. 이렇게 해서 딱 나오는 거야. 어, 탈출했어. 어, 어, 탈출했어. 야,
어, 불러. 어, 어.
탈출했다고 형, 탈출했다고. 형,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차나 한잔 하자고.
음, 자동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발로차.
어? 아, 나도 오랜만에 진짜 쉬는 것 같아.
나는 계속 쉬었어.
어.
그래야지.
응?
왜?
형, 뭐 못 느꼈어?
뭐?
어, 흔들리는 것 같아.
내 손이 흔들려.
형, 손 떠는 거고.
아, 아무것도 없어.
어, 뭐야, 뭐야, 뭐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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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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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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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 어, 어디, 어디, 어, 아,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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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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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머리, 오, 오, 이거, 이거, 방송, 어, 오, 오, 뭐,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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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형, 앉아, 앉아. 이럴 때 탁자 밑으로 들어가야 돼. 탁자 밑으로. 머리 보호하고, 머리 보호하고, 야, 머리 보호하고. 예. 자, 여러분, 이럴 때는 침착하게 지진이 일어났을 때는 탁자 밑에 들어가서 예, 일단 몸을 숨기고 지진은 길어야 일, 이 분 정도 흔들릴 겁니다. 그때까지 탁자 밑에서 안전하게 자기 몸을 숨깁니다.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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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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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잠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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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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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잠해졌어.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가자. 형, 방석으로 머리 보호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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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머리 보호하라고. 자, 자.
난 안 될 것 같아. 나 안 될 것 같아.
와!
오,
야! 야! 바깥에는 더 장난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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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여기는 더 장난 아니야! 형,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형, 이런 거!
오, 오, 오,
뒤에 뭐 떨어지는 이런 거, 이런 거 조심하고! 자, 이런 거는 절대 떨어져서 조심해 줘야 됩니다. 자, 형, 이쪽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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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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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에이, 벽이다 못 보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런 거 받지 말고! 받지 말고! 우와! 자, 벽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돌아서. 자, 가스가 새면 입도 막아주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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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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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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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빨리! 조심해! 밑에 빠질 수도 있어. 자, 도망가자. 뿅! 아, <laughs> 여기 어디야? 아, 형, 재미난 곳을 향해서 일단 가보면 알아. 형, 힌트는 바다에 있어. 우와! 이게 워터파크가 아니라, 예?
그럼?
국내 최초 경기해양안전체험관입니다. 오늘은 물에서 생존하는 법을 직접 체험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형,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 테니까 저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왼손으로 턱을 받쳐주고 코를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턱을 딱 받쳐주시고 오른손으로 구명조끼에 깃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모아주고 고개를 약간 들어주고 이제 하강을 하면 되겠습니다. 손 다 놨네. 손 다 놨어. 하강 준비 완료? 자, 하강, 하강. 오, 빨리 이거 잡아, 이거, 이거, 이거. 빨리 어, 줄을 잡고. 자, 뗏목을 기다리는 거야. 뗏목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 침착하게 순서대로. 자, 자, 이렇게 짚어서, 짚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안 가라앉으려면 물에서 우리가 이제 구명조끼 착용이 제일 중요하지만 부력 있는 걸 활용하면서 놀 수 있는 방법, 생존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런 거 한번 모아봤거든요. 형, 여기에서 가장 좋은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그 과자하고
자, 이걸로 이걸로 쓸 때 어떻게 쓸 거예요?
뭐 편안하게.
네.
<laughs> 언제 왔어?
<laughs> 깜짝이야. 입하고 코가 뜨는 게 중요해요. 터지지 않게 살포시 안아서 이렇게 입을 띄워요.
그래서
오, 이래도 뜹니다.
오!
뜹니다. 오. 근데 여기서 제일 위험한 건 이거예요.
왜?
캐리어 가방에 방수가 안 되잖아요. 그럼 결국에 캐리어 이 가방 안에는 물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것도 뚫려 있다고 해서 안 좋을 것 같지만 되게 위험해요. 뒤에서 보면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물에서의 생존 훈련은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생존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앞으로 날이 따뜻해지면 물놀이도 많아질 텐데요. 그 전에 여기 경기해양안전체험관에 오셔서 이 물에서의 생존법을 터득하시면은 물놀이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라고요? 경기해양안전체험관. 우리는 또 다른 체험을 하러 가겠습니다. 응? 또.